허물 많은 우리들을 날마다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짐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높인 일에 힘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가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아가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구나. 아멘. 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자가 서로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부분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사랑의 미러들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과 사랑에 빠졌지요. 그래서 솔로몬과의 교제를 어떤 것보다도 귀하게 여겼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포도원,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의 포도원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찾아가지요. 솔로몬을 찾아가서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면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표현을 보면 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생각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보십니다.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신부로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아름답게 꾸며주시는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모습 그 자체를 아름답게 보시지만 지금보다 더 아름답게 우리를 꾸며주시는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왕의 침상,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이 말은 왕이 침대에 있을 때 그런 의미보다는 왕이 상에 있을 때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침상은 식탁을 말하는 겁니다. 술람미 여자가 지금 솔로몬과 함께 식탁에서 교제를 나누고 있는 거죠. 같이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왕의 식탁에 함께 있을 때 그때 술람미 여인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다고 합니다. 나도 기름은 값비싼 향유입니다. 동아프리카와 인도에서 수입되는 비싼 향유죠. 요한복음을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습니다. 그 향유가 나드 향유입니다. 나드 향유가 나도 향유, 같은 향유입니다. 왕이 상에 앉았을 때 술람미 여인에게 나도 향유가 향기를 뿜어냈습니다. 술람미 여인이 나도 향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과 상에 앉았을 때 그 향유를 뿌린 겁니다. 마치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듯이 술람미 여인가 여자가 향유를 쏟은 거죠. 이렇게 향유를 쏟는다는 것은 사랑과, 사랑과 헌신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도 향유는 값비싼 향유입니다. 그 향유를 어떤 사람에게 쏟아붓는다. 그 사람을 몹시 사랑하는 거죠. 사랑해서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바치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사랑해서 자신의 귀한 나도 향유도 아낌없이 쏟아 부을 수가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은 값비싼 향유를 쏟아 부어도 아깝지 않은 존재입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바쳐도 조금도 아깝지 않을 분이 솔로몬인 겁니다. 신자에게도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죠. 그리스도는 우리가 가장 가진 가장 귀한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분입니다. 그리스도께는 값비싼 향유라도 아끼지 않게 됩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십일조를 하지 않습니까? 십일조를 바치는 일은 굉장한 일입니다. 수입의 십분의 일을 바친다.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신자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십일조를 바칩니다. 십일조, 십일조만 바칩니까? 첫 월급을 타면 통째로 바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교회에 억 단위의 헌금도 하시는 분이 있고 땅을 바치는 분도 있습니다. 돈은 사람들이 자기 생명을 바쳐서 버는 겁니다. 그러니 생명만큼 귀한 게 돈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을 바치는 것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귀한 돈도 아낌없이 바치는 겁니다. 신자에게 그리스도는 값비싼 향유를 바쳐도 아깝지 않은 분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스도는 신자에게 어떤 분입니까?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나의 사랑하는 자 이렇게 부르지요. 나의 사랑하는 자라는 이 표현은 최상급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나의 가장 사랑하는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라고 했습니다. 몰약은 발삼나무의 진액입니다. 몰약은 다양하게 쓰입니다. 여인들이 향주머니에 넣어서 품에 간직하기도 하고 약으로 쓰기도 하고 시신의 방부제로 쓰이기도 합니다.
몰약은 비싸기 때문에 고가의 선물입니다. 동방박사 중에 한 명이 예수님에게 이 몰약을 선물로 바쳤지요. 여기에서 몰약은 향주머니에 담아서 향을 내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자신의 몰약 향주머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솔로몬 여인은 솔로몬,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몰약향을 맡으면 기분이 좋듯이 솔로몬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자신에게서 솔로몬의 향기가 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신도 솔로몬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자신에게 기쁨을 주었듯이 자신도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이것을 신자에게 적용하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분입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우리에게 기쁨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고 싶어하지요. 우리의 전 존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그만큼 우리에게 귀한 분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십사 절을 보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에 비유했습니다. 엔게디는 사해 서편에 있는 오아시스 지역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요새에 머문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엔게디에 솔로몬의 포도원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아시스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포도원이 있었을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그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라고 했습니다. 고베라라는 것은 꽃인데 라일락 꽃처럼 생겼습니다. 여러 송이가 어울려서 큰 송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포도송이와 비슷합니다. 포도원에 포도송이와 비슷한 고베라가 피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베라는 눈에 잘 띄겠습니까? 잘 안 띄겠습니까? 포도원에는 꽃을 발견하기가 힘듭니다. 포도도 꽃이 있긴 하지만 별로 볼품이 없습니다. 그리고 잠깐 피다가 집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에 고벨화가 피어 있다. 그러면 눈에 확 띄는 거죠. 그리고 아름답게 두드러져 보이는 겁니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이 어디서든지 돋보이는 존재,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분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도 우리에게 이런 분이죠. 그리스도는 어디에서든 돋보이는 분입니다. 세상에서 그 어떤 곳도 그리스도와 비교될 만한 게 없습니다. 세상에는 유사 그리스도가 많습니다. 짝퉁 그리스도가 많습니다. 스스로 구원자라고 하는 수많은 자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이단들이 대부분 그리스도를 흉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와 비교하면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허접하고 추하지요. 그리스도처럼 돋보이는 분은 없습니다. 그 아름다움이 어떤 존재와 비교되지 않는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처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처럼 단 한 번의 죄도 짓지 않으신 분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 그리스도처럼 존귀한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세상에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치인 중에도 매력적인 정치인들이 있지요. 어, 연예인들 중에도 매력적인 연예인들이 있고 부자들 중에도 매력적인 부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그리스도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흠모할 분은 아무도 없죠. 그리스도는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같은 분입니다. 신자에게 그리스도는 나도 향유를 아낌없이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을 분, 그리고 우리의 품에 있는 몰약 향주머니 같은 분, 포도원에 있는 고베라 같은 분입니다. 신자가 그리스도를 향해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지요. 이렇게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그리스도가 신자를 얼마나 예뻐하시겠습니까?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하여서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자 솔로몬이 또다시 술람미 여인에게 사랑 고백을 합니다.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어여쁘고 어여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아름답다는 겁니다. 히브리에서는 두 번을 강, 반복하면 강조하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이 너무나 아름답다고 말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보니까 술람미 여인이 예뻐서, 너무나 예뻐서 죽을 지경으로 그렇게 예쁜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의 눈을 향하여서 비둘기 같다고 말하죠. 너의 눈이 비둘기 눈 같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내 눈이 비둘기 같다고 합니다. 눈이 비둘기 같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거는 순결하다는 의미입니다. 눈이 너무나도 맑고 순결한 거지요. 눈이 순결하다는 얘기는요, 마음이 청결하다는 얘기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한 마음만 가지고 있다는 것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을 향하여서 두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솔로몬도 좋고 다른 사람도 좋고 그렇지 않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만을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이 청결한 겁니다. 눈이 비둘기 같은 겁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보기에 얼마나 술람미 여인이 예쁘겠습니까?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너무나 어여뻐 하십니다. 어여쁘다 어여쁘다 하시는 겁니다. 너의 눈이 비둘기 같구나, 너의 마음이 청결하구나, 너무나 예쁘구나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으면 우리는 간음한 여인같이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세상 것도 사랑해 보십시오.
그리스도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면 우리는 간음한 여인입니다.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보기에 어여쁜 자가 아니죠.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에게만 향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보다 귀하다 그렇게 고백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시며 어여쁘다 어여쁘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이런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신자는 말할 수 없는 안식을 누리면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천국을 맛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이건 누가 하는 말입니까? 이건 술람미 여인이 하는 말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라고 하니까 술람미 여인이 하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하여서 어여쁘고 화창하다고 말합니다. 어여쁘다는 것은 아름답다는 말이고 화창하다는 것은 날씨가 맑다는 말이죠. 그런데 사람에게 화창하다고 하는 것은 그가 유쾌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솔로몬은 아름답고 유쾌한 사람입니다. 이 솔로몬과 있으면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그게 우리의 침상은 푸르다는 말입니다. 솔로몬과 술람미가 함께 사용하는 침대가 있습니다. 그 침대가 푸릅니다. 푸른 침대, 그러면 무엇이 연상되십니까? 푸른 풀밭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마치 푸른 침상에 누워있다는 건 푸른 풀밭에 누워있다는 것과 같습니다. 솔로몬과 함께 있으면 푸른 풀밭에 누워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편하고 즐거운 거죠. 솔로몬으로 인하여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솔로몬과 함께하는 게 술람미 여인에게는 푸른 풀밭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람미 여인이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와 잣나무 서까래라고 했습니다. 들보가 백향목이고 서까래가 잣나무면 그 집은 잘 지은 집이겠습니까? 못 지은 집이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잘 지은 집이죠. 튼튼하고 보기 좋고 향도 좋은 좋은 집입니다. 이런 집은 안락한 안식처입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함께 있는 집은 너무나도 안락한 집이 되는 거죠. 이 또한 솔로몬과 함께 있으니 너무 편하고 좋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과 함께 있는 곳이 푸른 침상입니다. 백향목 들보와 잣나무 서까래로 만든 집입니다. 어느 곳이든지 솔로몬과 함께 있으면 그곳이 안식을 누리는 곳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때 안식을 누립니다. 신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를 사랑할 때 그곳이 푸른 초장이 됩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그리스도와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 그곳이 신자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안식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처럼 아름답게 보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를 어떤 것보다도 귀하게 여기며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든지 푸른 침상이 되고 백향목 들보와 잣나무 서까래로 지은 안식처가 되는 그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허물 많은 우리들이지만 이 모습 이대로 사랑하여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날마다 의로운 자로 빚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끼지 말게 하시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교제함으로 어느 곳에서든지 천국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있을 달빛마을 찬양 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